십사 번은 음, 이 문제를 낸 본질이 뭐냐면 이런 얘기거든. 이 로그 그래프를 이동시켰는지를 볼 수 있느냐고 물어본 거야. 이 그래프하고 이 그래프로 둘러싸인 넓이거든. 자, 이 그래프가 위에 거고 이 그래프가 이런 거야. 그죠? 이 두 그래프가 있는데 맞나? 두 그래프가 뭐야? 어떤 직선에 의해서 둘러싸였는데 에이비가 오 센티미터가 나왔으니까 이건 신경 쓸 거 없네. 에이비가 오 센티미터가 나왔으니까 뭐 신경 쓸 거 없고요. 그 뭐가 돼? 중삼 때 배웠죠? 요거, 요, 뭐야, 이건, 이건 넓이를 어떻게 보면 돼? 이렇게 해서 잘라서 뭐라 그래? 어, 그렇지. 오케이. 평행이동이니까 똑같은 길이니까 뭐가 돼? 요 넓이를 여기로 집어넣으면 되지. 됐나? 그잖아. 요 잘라진 넓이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잖아. 그러니까 뭐가 돼? 결국 평행사변형에 이렇게 넓이가 되겠네. 그지? 그러니까 뭐 하면 되는 거야? 요 길이는 뭐야? 여기 높이, 여기 높이는 뭐야? 여기 에이비가 오라 그랬잖아. 그죠? 뭐야? 우리 요 길이만 알면 되지. 근데 이 그래프와 두 그래프의 관계가 이걸 주고 얘들이 평행이동한 거거든? 근데 우리한테는 지금 어색해. 왜 그러냐면 우리는 평행이동 이렇게 바꿔도 y는 뭐 x 더하기 삼이다 그러면 뭐 y축으로 옮기세요. 그러면 y는 뭐야? x 더하기 삼 더하기 이 이래가지고 뭐 y축으로 이만큼 옮겼다 이렇게 했잖아. 근데 뭐라고? 로그는 계산법이 독특해서, 그죠? 로그는 계산법이 독특해서 얘하고 얘가 똑같은 형태란 말이야. 그래프가. 볼게요. 이거 한번 계산해볼까? 자, 요건, 요 길이만 하면 돼. 왜? 이 그래프가 만약에 이 그래프가 똑같으면 이 그래프 평행이동했단 말이야. 요 길이가 몇인지만 알면 되겠지. 평행이동해서 y축 얼마큼 갔는지만. 됐어? 이 그래프하고 이 그래프가 모양이 변화가 안 됐으면 평행이동했을 거 아니야. 이렇게 위로 내려가든 밑으로 내려가든, 그지? 위로 올라가든 내려가든. 그럼 뭐야? 그렇지. 요 길이만 구해주면 되네. y축으로 평행이동한 길이만. 이해감? 그래, 그런 얘기야. 자, 그럼 요거 한번 변형시켜볼까? y는 로그 삼의 삼 더하기 로그 삼의 x란 말이야. 이게 어색하단 말이야. 우리는 여태까지 평행이동하면 뭐 더하기 뭐 이렇게 빼기면 이랬는데, 우리 곱해져 있는데 이게 평행이동을 나타내는 거야. 무슨 얘기야, 이거? 그렇지? y는 로그 삼의 x의 그래프를 y축으로 일만큼 이동을 시켰다는 뜻이야. 이해가니? 그런 거야. 얘를 한번 해볼게. 얘는 뭐가 돼? y는 로그 삼의 x 마이너스 y는 로그 삼의 삼이잖아.
그렇지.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렇게 딱 하니까 이거 뭐가 되니? 맞아. y는 로그 삼의 x 그래프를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시킨 거야. y축으로. 헐. 그러면 뭐야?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의 차이는 뭐가 돼? 그렇지. 이 그래프가 위에 있는 거 같다. 이 그래프가 밑에 있는 거, 그지? 그잖아. 얘하고 얘가 뭐가 돼? 똑같지? 봐, 요거 소리. 요거하고. y는 로그 삼, 로그 삼의 x 그래프와 로그 삼의 x 그래프 똑같고 얘가 평행이동하지. y축으로 얘는 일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이면 얘 차이 몇이야? 이만큼 차이 나겠네. 끝. 여기가. 그래서 이, 오, 넓이는 십이 되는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 문제 본질이 뭐라고? 요 그래프하고 요 그래프가 똑같은 형태를 가지고 평행이동하는지를 알 수 있느냐고 보는 거야.